근데 아직도 그런 걸 쓰고 계시네요.
건축
요즘 이게 최신 유행인데 신용이니까.
이 얼마에 파시는데요?
이거 뭐 예비로 한 개 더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원 플러스 원으로 사십에 드릴게요.
어?
이거 어제까지만 해도 육십만 원, 백만 원 막 이렇게 팔리던 거거든요. 자, 오 사장님 특별히 사십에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릴게요.
제가요 오 분만 있다 채팅 드릴게요.
에이 태양조님 별풍선 그거 있다가 나 못 잡아 키키키키키키.
아, 시세 알아보신다고.
아시겠죠?
네, 알아보셔도 이게 제일 싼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자신 있어요. 예.
야, 아니야. 너 어디야?
야.
밑이야?
수피의 일 플러스 일.
어,
솜브레로 모자 있어 없어 너?
있어.
있어? 그 팔면 얼마에 팔아?
백만 원.
아, 또 이런다.
비온다 풍선 다섯 개 오아 살 수 있음.
왜, 너 갖고 싶어?
그럼 내가 갖고 싶으면 얼마 줄 수 있는데?
갖고 싶으면 그냥 줄게.
어? 줘.
지금 나한테 없어.
그러면 새벽 남친한테 있어?
<laughs> 왜 말을 그렇게 또 해?
맞잖아. 뭐 사실인데 뭐 어떡해.
뭔 소리야. 진짜 어이없네. 김종민과 신지라니까 우리는. 너도 맨날 같이 노는 사람 진짜 하나나님이랑 똑같은 거야. 나도 복수하는 거야. 나도 만들었어, 친구.
내가 나나랑 잘 안 놀아 요새. 나나 바빠가지고. 나나랑 나랑은 친구인데 넌 습관이랑 오빠잖아.
나도 친구야.
아니 여기서 맨날 뭐 하는데 니? 잠깐만 스탑! 움직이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laughs> 아니, 아니 이거는 우리, 아니 우리는 사실 사업을 하고 있어.
와, 너 마음 떠났구나. 아니 마음 떠났네.
사업을 하고 있다니까, 사업.
아, 내가 니네 우리 집 가봐. 내가 뭐 하나하나 사진 찍어서 걸어놨나? 그래도 우리 집 상자 뒤적거리면 니 사진이 나와.
사업.
아니야.
나도 걸어놨어, 집 앞에.
어디?
이리 와.
아, 미치겠네.
여기.
그니까 이건 입구에 있으니까 보여주기식이고, 네가 혼자서 보고 싶을 때는 여기 내려와가지고 여기서만 아무도 못 보는 곳에서만, 저거는 누구나 다 그냥 보여주기식. 이거는 아, 또 이런다. 어째 이러시면 힘들어. 뭐야 이게. 아, 뭐 일단 중간에 거절 안 하는데. 아, 이게 내가 석영 캐는 거 어떻게 알았어?
다 알지. 그나마 있는 거 끌고 모아서 준 거야. 내가 직접 캐러 간 건 아니고.
아니 이거 어떡할 거야? 그 결혼 혹시 언제쯤?
몰라. 지금 우리 소송 준비 중이야.
뭔 소송?
우리 아카츠키랑 주적 선언해서 아카츠키랑 일 있어. 못 들었어?
아, 아.
그래서 지돌이랑 원래 결혼 예정이 있었는데 아카츠키랑 이제 말도 안 섞는데.
어?
오아야, 이거 어때?
뭐가? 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아니 신한데 이거 뭐야? 팬터야?
그렇게 티 안 나?
스파이더야?
그렇게 티 안 나냐고.
어, 존나 안 나. 이거 봐봐. 티 나지? 아, 좀 티 나는 거라죠. 티도 안 나는 걸.
팔천 썼어 어제.
어? 팔천에 두 개 맞췄나? 잘 띄운 거 같은데? 팔천에 두 개 나 빼던데? 빨리 신한테 맞춰. 그거 돈 빌려줘?
안 갚아도 돼?
어, 왜 갚아 이걸? 니 해.
얼마인데?
천사백.
됐어, 너무 많아.
코코아존 번예.
나는 두 번 안 묻는 성격이다.
아, 어.
나 어차피 성태형 와서 가야 돼.
알겠어.
아니 try 할래 말래 줄까 말까. 니 오늘까지 고민해.
진짜 준다고?
어, 어 필요 없다니까 돈이.
천사백 준다고? 아, 필요해! 필요해!
아, 나 성태형 와서 가봐야 돼. 일단 대기해야 돼. 어, 이따 얘기해 그러면.
야, 잘 먹어, 그거. 봐.
안 쓸게. 간직할게. 고마워.
아, 써! 나눠 먹어!
오케이.
자, 오사장.
네.
오늘 애들 다 아홉 시까지 왔나?
네, 왔습니다.
네. 이 약속 안 지키는 사람 제일 싫어요.
아홉 시까지 안 온 씨발 새끼 없지? 지금 말해라. 아홉 시 오십 분에 온 개씨발 새끼 없지?
오사장.
네.
내 애들 몇 시까지 오라 했어?
아홉 시요.
나는?
아홉 시. 네. 열 시요.
와, 진짜 일찍 왔다.
와, 되게 일찍 오시네.
야, 약속 십 분 전에 와야지. 오십 분 넘어도 안 오면 씨발 새끼 누구야?
일단 얘들아.
네.
오늘 전부 다 모였다 이 말이가?
네.
예.
자, 일단 이게 중요합니다. 일단 열 시에 콘서트가 있는데 콘서트를 보고 할지 아니면 바로 진행을 할지 이게 중요한 안건인데.
내일 해도 된다입니다?
아니 근데 내일은 좀 휴방하는 애들 있잖아. 내일은.
아니 근데 뭐 건축 이틀 차이 휴방 계획 세운 사람이 있나? 한창 달릴 텐데?
내일 혹시 어쩔 수 없이 휴방을 해야 되시는 분 있으시면 당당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당당하게.
내일 미팅이 두 개가 있긴 하, 하네.
미팅이 있으시구나.
아 근데 회장님, 이 콘서트에는 또 저번에도 교양 친구들이 많이 와줬기 때문에 다음에 분명 저희도 콘서트 또 한번 해야 될 거예요. 마을 주민에 대한 소리에 좀 약간 매너여가지고 이런 게. 근데 뭐 미팅을 뭐 이 시간에 하진 않잖아요, 회장님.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일 또 빠지는 사람들도 있고 오늘 어? 모인 김에 받읍시다. 그리고 백색공정 오늘부터 진행할 겁니다. 저 어제 보고 눈 돌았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대오성의 아주 영어마을이라는 게임이 지어졌습니다. 큰 건물이 단 하나도 없어가 지금 우리 요 도시는 아주 잘 건설이 됐어요. 지금 오성읍부터 시작해서.
아 이건 오성면이죠, 면. 면 찍고 읍 찍고 어떤 국가까지 갔다가 갑자기 마을이 됐다 이 말이에요 지금. 파주 오, 오성시티가 돼버렸네 이게. 그래서 지금 소오성이 됐기 때문에 다시 중오성 찍고 대오성 올라갑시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자, 그리고 저기 뭐냐 그 교양이 저번에 우리 콘서트도 많이 와줬기 때문에 콘서트를 참석을 합시다.
예,
콘서트를 참석을 하고 펀딩도 오늘 받읍시다. 자, 가보자 얘들아. 백색공정.
예. 음. 아 트레비얼의 저게 뭐야, 트레비얼 저게.
자, 그러면 우리 간척부터 하는 게 제일 먼저지. 간척부터 하자 얘들아. 오케이?
다들 수리 필요한 사람 없어?
나 나 간다. 지금 간다 피리소나.
보성 수리업체에 보내, 보내시면 돼요.
쐈어. 고쳐줘. 아니 성태야.
와.
다음에 롤 한번 같이 해주지요.
니 브론즈잖아.
얼랭이다. 얼랭이다. 아니야, 얼랭이야.
나 얼랭이랑 게임 절대 안 해.
배그춘데 또 얼랭 취급하네.
배그추.
또 배그 비제이 못 믿네.
사장님 저 이십삼이에요.
너네들이 놀면 되겠다 야.
같이 해요.
둘이 놀아. 같이 하자 오아 오빠.
아 싫어. 나 이수, 이수피부터 하고 갈게요 회장님. 이수피한테 인정받고 갈게요 그러면.
지랄하네.
네, 아, 응 니랑 하네.
사장님 제 목소리 안 들리세요?
끝났습니다.
와, 와, 지린다.
어때요? 수리 좀 빨랐나요?
개지렸어.
어?
이거 난행이 곡괭이 누가 가져갔어?
야 이수피, 내 봐봐. 고개 살짝 들어봐.
신아.
어 됐어.
어떤 거?
아 또 시작이네.
야 이만희, 아 좀 심하다.
왜?
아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스카이나 또 이러네. 아.
아, 왜? 왜 나 왜?
아니 아니 우리 형, 나 방종하면 그때 새벽 남친하라고. 아 이건 아니잖아.
아니 오아 너 나랑 공을 잡으러
그래 오사장 가 그러면.
나 지금 건축 들어갔는데 어디 돌파하고 있니 지금.
아 이만희 이래서 내가.
야 이만희, 니 조만간 인정해라. 우리 세 명이서 삼자 되면 한번 해. 안 되겠다 이거.
안겨 언니까지 껴가지고 사자 되면 어떤지요?
치매야.
네?
그게 아무리 생각해도 맞지 맞지.
어 맞지 맞지.
음. 치매야, 니는 진짜 맞지 맞지 리믹스랑 음원이랑 똑같네 니는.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개신기하다.
오아야, 애순이가 나한테 에무라 터렛까지 쳐. 이제 어이가 없어.
잠깐만, 분위기 또 뭐야 이거?
아, 아니.
내가 방종하고 한 번씩 볼 때 이게 스카이로 노는 거 보면 뭐 이게 넘어가. 아 이게 아 내가 눈앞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이래 보니까 내가 사람 돌겠네 살짝 이거.
회사 사람이랑 대화 안 하냐고.
아 뭐 말빠가 지금 뭐 여자가 지금 바람이 나는데 지금.
아니 우리는 욕을 받는 사이야.
그래.
그러다가 정들고 하는 거야. 치매야 맞아 아니야?
맞지
맞지 맞지. 원래 이게 사람이 돈독한 정보다 욕받고 그러다가 쭈쭈바 빨면서 아이스크림 빨면서 푸는 게 그 정이 더 든다니까 사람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부분이라니까요.
와 이만희 여기서 입국단하고 반박을 안 해버리네.
아니.
우리 코요태 신지와 김종민 그런 느낌이라니까 왜 이해를 못 해주는 거지 진짜?
그러니까.
안 되겠다. 나 아메리카 많이 들어가 나 아침 여친 만든다 그러면.
너 진짜 난 여친 만들면 나 진짜 혹할 거야. 나 입가 빼먹었어 지금.
내가 미안해 오아 오사장. 근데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아 그런 의도는 아니었지만 분위기는 이미 그렇게 흘러갔다.
아니 오해를 하니까 다들.
아니 안겨 안겨 언니도 있다고.
알고 있지 이건 알고 있는데.
사실 안결 씨도 요새 좀.
아 미치겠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나 이런 드라마 너무 좋아.
아니 이 뭐 서로 뭐 총질하면서 F 서로 누질면서 기절하는 거 살리다 보니까 정든 거야 뭐야? 어디서부터인데 이만희?
아무 일도 없어. 그냥 바퀴벌레 모자 같이 팔 그냥 비즈니스 파트너야 우리.
같이 팔면서?
아 같이 땀 흘리다 보니까 정들었네. 미치겠네. 아.
아니 걔 억울하다니까 그냥.
음.
난 진짜 피해자야.
뭐 피해자야.
네가 날 불렀잖아 이 양반아. 난 불려온 죄밖에 없어.
뭐라고 불륜죄라고 형?
에? 인지 오빠 말 똑바로 해.
아니 불륜이 아니라 불려온 죄.
아 불려 아 조심해야지.
어. 어, 아, 아,
네, 안 돼. 방종하면 안 돼.
어디 지켜줘요.
아니 누가 계속 바닥까지 뚫는 거야? 어, 맞춰줘야 돼.
칠십, 칠십. 와이 칠십.
아니 성태야 이거 형 거예요 이거?
어?
이거 회장님 겁니까 이거?
뭐?
이거.
아니 이거 내 거 아닌데 뭐야?
컵 컵.
아, 예, 감사합니다.
우세훈 우세훈 말해줘야 돼 동생은. 난초야.
예.
엄마 먹어.
에?
어, 내 거도 다, 또 다 달아.
어, 내 것도
와 이게 많이 필요하네.
또
와 이게 많이 필요하네.
아니 회장님.
어.
저 내일 일 교시 그 지옥 서경 수업 들어야 되는데 전공 수업이라 이거 F 맞는데.
어 사장 일 번, 이 번, 삼 번 몇 번?
이 번.
퇴근해라 원야.
알바
아, 예, 아침에 해 뜨면 먹겠습니다.
지금
이거 근데 아니한테 형들 이거 안에 돈 주고 가야겠다. 돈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화 두 개를 맞췄는데 천만 원으로 운 좋으면 기본 두 번, 운 좋으면 세 번, 네 번까지 try가 되니까 이거 아니한테 돈 주고 갈게요. 아니 형들 이거 근데 치과 기표는 어떻게 만들어요? 어, 있네. 음, 됐어. 모르겠다. 똑똑한 거 같아 한 번씩 보면 진짜로. 인정? 됐나? 됐지? 오늘 사 주년이니까 좋은 기운 바로 맞추고. 아니가 사이야? 하나 비네. 됐어? 사 주년 축하해. 하트 한번 써줘야겠다. 안 되겠다. 됐어. 내 해준 것 중에 제일 달콤했다. 폭죽? 폭죽 좋지. 그건 씨발 존나 마음껏 해줄 수 있지. 다, 이건 다 줄 수 있어. 아, 이게 안 되네. 근데 이거 봐봐. 내기 들어봐 형들. 이 코너발이 막 어던데. 아씨, 롤 하더니 이 판단력이 좋아지네 사람이. 갈랍니다. 이거는 복구기 좀 부탁드려요. 어, 내일 봬요. 이따가 아침에 해 뜨면 제가 일어나서 공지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십이가 아니고 오일이 오아라서 맞춘 거라고요? 아니 써도 되는 거 맞아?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나 여기 있어 여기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여 기다렸나. 어 나의 birthday처럼 저 페이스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 딱 거기 있어 거기서 있어 이렇게 너만.